자, 깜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삼월 십칠일 패치 노트입니다. 스트라이커가 나오는 날이죠. 한번 둘러볼게요. 자, 신규 클래스. 와, 본캐가 나왔다. 본캐 키워야지. 자, 스트라이커가 새롭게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프롤로그 제공하지 않고 뭐 건슬링어 나온 것처럼 나온 거죠. 폭렬권을 폭렬각으로. 그치, 맞지. 이거 얘기 나왔어. 어 주먹과 발을 모두 사용하는 권법의 의미에서 권으로 이름을 지었으나 무언가를 남겨진 댓글 의견들이 훨씬 합리적으로 판단해 폴, 폭렬각으로. 와, 말하면 바꿔준다니까. 인정? 그리고 직업가인도 정말 궁금하죠? 이따 보러 갑시다. 익스프레스 기간 연장까지 했대요. 쓴 사람들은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어. 어, 건슬링어 기념 점핑과 스트라이커 기념 점핑권, 점핑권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점핑 둘 다 가능하다. 둘 다 점핑할 수 있다. 근데 익스는 계정당 일 회. 어. 막 건슬링어 나올 때 같이 준 익스를 썼으면 이번에는 못 쓴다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음, 좋다. 어, 경쟁전 오픈했네요. 어, 패치, 어, 벨, 벨페는 했나? 경쟁전 진행하면서 벨페 더 할 것 같은데? 얘기 없으면? 편의성 개선. 어? 우리 얘기한 거 해요? 이거? 또 파티 깨고 다시 막 초대하고 그거 말고. 한번 알아볼까요? 디자인 변경. 공격대 편집 가능하도록. 이게 막 도전 레이드 하잖아요? 그러면 하나 잡고 다시 나가서 방 만들어서 초대하고 막 그랬는데, 음, 어떻게 된 거지? 음. 한 글자 검색도 되고 파티 나가기도 됐고 좀 개선했나 보네요. 해체 기능. 어? 일에서 사 인 플레이 가능한 콘텐츠는 최대 인원이 모이지 않아도 입장 가능하도록. 그치? 음. 실현도 그래? 삼 인으로도 깰 수 있어? 아, 필수 입장에 존재한 콘텐츠는. 근데 이것도 그러네요. 와, 이거지. 파티 찾기 대기 생성 시 목표 콘텐츠와 난이도 한 번에 선택할 수 있도록. 이제 파티 깨고 다시 만들고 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죠. 이제 이거지. 음. 끌어올림 버튼. 끌어올림 버튼 겁나 누를 거 아니야. 끌어올림은 좀 신기하네. 다 같이 그냥 모든 파티 방 인원들, 아니 모든 파티에서 끌어올림 누르면 어떻게 돼? 경쟁이야 이것도?
거절 또는 미수라 기능 알려준 메시지. 이야. 추천 스킬 기능. 어, 뭐야, 바뀌었네? 좀 바뀌었네요? 유아이 또 바꿨네? 아, 그, 아, 이게 던전에서. 아, 나 스킬 창인 줄. 추천 스킬이 생겼네요. 오. 오. 음. 미리 확인 가능하고, 알람 기능 편의성. 오! 오! 이게 그거네요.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내가 노멀 하다가 올라왔을 때 여유 생긴 이것들을 하드 재료로 바꿀 수 있다는 거네. 그죠? 음, 좋다, 좋다. 이게 성장하는 구간에서 되게 도움 될 거야, 저거는. 오, 오, 별로다. 오, 오, 멋있다. 에프나조프 두 배 기간 연장! 야, 감사합니다. 획득 난이도 완화. 비탄의 섬 있는데. 오르페우스의 별 나 없어. 이거 마지막. 이건 다 했고. 최적화. 자동 최적화. 음. 개인 거래 시 회원 거래 방식. 음. 야. <laughs> 리포에 안 죽이냐고. 어, 배마도 좀 만져줬네요. 음. 인지하기 쉽도록 개선. 동작 없이 사용하도록. 백 퍼센트 확률로. 아, 배마 버그 수정도 엄청 했어요? 오, 좀 바꿔줬네? 안녕하세요. 오. 아들린드도 그거 해줬네. 음, 메인캐, 뭐, 가이드, 아이템. 남은 거래 횟수 확인. 어. 이거는 이제 이후에는 뭐, 어. 어! 도전 가디언 토벌을 완료한 후에도 해당 토벌에 다시 입장할 수 있도록 개선. 어, 이거는 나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다시 지인분들이랑 또 할 수 있고, 도와주러 갈 수도 있고, 그죠? 근데 버스 생길 수도 있고. 버스 생긴 말도 해, 저거.
어, 양날의 검이지. 지인분들이랑 같이 할 수, 한 번 더 같이 할 수, 도와주거나 도와줌을 할 수 있지만 그 도와줌은 또 버스가 될 수 있는 거지. 음. 그냥 도전 어비스 레이드처럼, 아, 도전 어비스 던전처럼 원정대 한 번에 딱 하고 보상 많이 주면 좋겠다. 어. 컨텐츠 진행 시 진행상에 맞춰 중단 투표, 제작 투표 버튼 하나의 버-, 투표 버튼 출력되도록 개선. 이거 잘못 누를 때 많았잖아. 클래스 선택하면 개선. 음. 딴 건 뭐 없네요. 그리고 이제 이 쿠쿠루 삥뽕과 영지 농장 업데이트 일정 연기할 것 같다고 우리 모두 예상을 했었죠. 안녕하세요, 강선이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있어요. 음, 마음이 무겁지만 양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음, 보강 작업들로 인해 콘텐츠 개발 일정이 조정이 될 거라 해요. 어, 그치, 우리도 인정했어. 어, 우리도 어, 밀려도 괜찮지라고. 우리는 다 밀려도 다 이해한다는 말이요. 쿠쿠루 삥뽕과 원정대, 어, 이건 인정이야. 어, 이해해 이거는. 자, 근데 삼월 업데이트 안내드렸던 거 원정대 영지는 사월, 근데 좀 많이 밀리긴 했다. 어, 사월 십사일과 쿠쿠루 삥뽕은 사월 이십팔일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주 뒤에는 이제 쿤켈라니움 그 파란색 크로마니움과 아바타 제작 염색, 그리고 건자의 길이 정말 궁금해 나는. 어, 나온다고 해요. 그래도 요것들은 나오고 이 농장 쿠쿠루 삥뽕은 사월로. 아니야, 괜찮아요. 사과 안 돼. 음. 하고 이벤트를 한번 보러 갈까요? 자, 이벤트 스트라이커 오픈 아바타가 나왔습니다. 영상 한번 볼까 우리? 스트라이커 오픈 아바타. 와, 아, 무기는 좀 별론데? 어? 저거, 저건 멋있다. 저 손에 일렁이는 건 멋인데 무기가 아니네. 와, 난 이건 솔직히 이게 전설 아바타래요. 난 이건 좀 이상해. 얼굴, 이게 얼굴 때문에 그런가? 얼굴은 벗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해.
라고 합니다. 어, 스트라이커 패키지. 아, 나 무기가 좀 마음에 안 들긴 해. 뭐 이상해 이거. 어, 이건 멋있는데 이것도 계속 한 번 더 하고. 이게 얼굴을 벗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해. 어, 이것도 전설 아바타니까. 어, 기존 혜택 연장하고 점핑권을 또 지급을 해줘. 왜 또 줘? 왜 또 줘, 형? <laughs> 육만 원, 한 육만 원을 또 준다네요. 스트라이커 나왔으니까 하라고. 그러합니다. 이게 다지, 새로운 거는. 어, 사전 등록 쿠폰 확인하시고, 시즌 사 열렸고, 이렇게 되고, 저는, 난 스트라이커로 갑니다. 깜바!